아파트하고 다른 점은 이제 아파트는 전용 면적 135제곱미터 초과인 세대에다가만 부가세를 부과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체 세대에 부가세를 부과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개인 사업자이신 분들이 나는 그냥 세금 계산서 안 끊을게요 하신다고 해서 그 세대에 부가세가 부과가 안 되는 게 아니고 부가세 자체는 포함이 되어 있는데 세금 계산서를 안 끊는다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착각하지 마시고, 예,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집합 건물에 그 회계 처리할 때 부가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설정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섯 가지인데,
근데 왜 화면이 안 나오지? 아니요. 화면이 왜 내 거 안 나오지? 화면 나오시냐고 한 번만 얘기해. 화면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 화면 잘 보이시나요?
PPTY.
PPT 파일 이 저기 그 자료 보내드린 거 잘 보이시나요? 아, 네네. 잘 보이시니까 다행이네요. 네. 아, 잠깐만.
네, 제가 수락할 거예요.
예.
들어오시는 분들은. 네.
잠깐만요. 이게 넘어갔네. 잠깐만 위로 올리려면.
그냥 그걸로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크게 사실은 여섯 가지가 있는데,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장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산에 보시면 단지 관리에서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관리비 부과 현황을 보시면 이제 발생금액 부가세 포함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 보시면 부가세 없음이 있고 항목별 부과가 있고 합산 부과, 또 관리비 포함인데 공급가액 우선인 게 있고 관리비 포함에 부가세 우선인 게 있습니다. 항목별 부과도 있고요. 그런데 제가 이 여섯 가지를 다 뭐가 다른지 이제 전산업체에다가 여쭤를 봤더니 부가세 없음이나 합산 부과, 또 관리비 포함 공급가액 우선, 또 항목별 부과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사용을 했는데 지금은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지금 사용하는 거는 항목별 부과하고 관리비 포함 부가세 우선 요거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이제 우리가 요거를 어떤 수정을 하고 싶다거나 그러면 본인이 직접 하지 마시고 꼭 전산업체에다가 연락하셔서 수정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부과 설정을 변경하고 싶다고 하면 절대 여기서 건드리시면 다른 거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으니까 꼭 전산업체에다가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이 전산에 관리비 부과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 요거 말고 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디를 보시냐면 관리비 부과 처리에 보시면 여기 빨간색 표시되어 있는 부분 있죠. 빨간색 동그라미 부가세 계산 방법 해가지고 거기에 그 단지에 설정이 돼 있는 그 내용이 같이 떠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는 요거는 이제 부가세 우선 방식인 거고, 오른쪽에는 항목별 부과 때의 화면을 이제 캡처한 거라서 요렇게 다르게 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그 단지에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이제 요 두 가지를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관리비 포함 부가세 우선, 그냥 편의상으로 부가세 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말이 너무 기니까. 그래서 아파트에서와 같이 전표를 입력을 해요. 요 부가세 우선은. 그래서 공급가액과 부가세 포함한 금액으로 다 입력을 하시고, 부가세 발생은 어떻게 되냐면 그 부과한 금액 안에서 부가세가 쪼개져요. 부가세가 분리가 돼서 부과가 됩니다. 요거에 대한 적용 대상은 어떻게 되냐면 비영리 법인, 사업자 등록증이나 고유 번호증이 가운데에 82인 경우에 관리비에 대해서 부가세 예수금, 부가세 대급금을 구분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목별 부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항목별 부과는 공급가액으로 전표를 쳐요. 공급가액으로 입력을 하면서 부가세 예수금, 부가세 대급금 계정을 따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부가세 발생은 부과 마감 후에 이제 우리가 그 전표를 칠 때 공급가액으로 다 전표를 치잖아요. 그러면 부과 마감을 할 때, 아니 부과할 때 공급가액으로만 다 이제 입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부과 마감 후에 부가세가 추가로 발생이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 항목별 부과를 사용할 수 있는 그 적용 대상은 영리법인이고 또 아니면 사업자 등록증 번호가 8082, 가운데가 8082인 곳 제외하고 그 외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 번호인 경우에는 매출, 매입 누락 없이 모두 세금계산서를 발행합니다.
네.
작다고 하셔서.
네. 잘 들리시나요? 채팅에 좀 답 좀 해주세요. 잘 들리시면? <laughs> 소리가 작으신가 보다. 잘 들리시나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는 방금 전 설명을 드렸고, 이제 전표는 어떻게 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부가세 우선 같은 경우는 전기료 대 미지급금, 그러니까 부가세 포함한 금액으로 전기료 대 미지급금, 또 수도료 같은 경우는 수도료 대 미지급금, 또 월 마감 전표는 미부과 관리비 157만원 대 관리비 수익 157만원 이렇게 해서 치고, 부과 마감 전표에는 따로 부가세가 이제 표시가 안 되고 미수관리비 대 미부과 관리비 또 부가 차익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됩니다. 근데 이제 항목별 부과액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대급금하고 부가세 예수금 계정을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기료 같은 경우는 전기료 100만원, 또 차변에 부가세 대급금 7만원 대 대변에 미지급 비용 107만원 이렇게 전표를 합니다. 그런데 전기료에 100만원을 100만원이 이제 공급가액인데 부가세 대급금이 7만원인 거는 왜 그럴까요? 전기료 전체가 다 과세가 아니고 비과세인 부분이 있어서 그렇죠. 예, 전력기금하고 TV 수신료가 이제 그 비과세라서, 아까 그렇게 전력기금이라는 말이 생각이 안 나갖고 오는 내내 고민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부가세 대급금이 이제 10만 원이 아니고 이제 그거보단 적은 금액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인 거예요. 예, 그리고 수도료 같은 경우는 수도료 자체가 비과세예요. 그래서 수도료 50만 원에 미지급 비용 50만 원 이렇게 전표를 치게 되고, 이제 월 마감 전표는 요거 이제 제가 수정을 했어요. 그 보내드린 자료에는 157만 원이라고 표시가 됐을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고, 미부과 관리비가 150만 원대 관리비 수익 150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가세 대급금이 빠진 금액으로 전표를 치는 거죠. 그리고 부과 마감 전표는 이제 미수관리비가 생성이 될 때 부가세까지 포함돼서 생성이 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수관리비는 157만 1,000원이고, 이제 미부과 관리비 150만 원, 또 부가세 예수금 7만 원, 부가차익 1,000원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저기 보시면 부가세 대급금이 처음에 발생이 된 게 7만 원이잖아요. 그리고 부가세 예수금 발생된 것도 7만 원입니다. 똑같이 발생이 되죠. 그렇지만 우리가 실무적으로 조금 이제 부가세 신고할 때 부가세를 납부를 하거나 아니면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게, 우리가 실제로 부가세 대급금이 발생이 되는 거는 예를 들어서 3월분이라고 하면, 3월에 발생된 부분이라고 하면 실제로 부과를 하는 시점은 우리가 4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그 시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부가세를 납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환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지, 이거는 이 금액 자체는 똔똔으로 영원으로 처리가 되는 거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입력 방식 제가 이제 비교를 했는데, 부과에 대해서 비교를 했는데, 관리비 부과 처리해서 입력을 할 때 부가세 우선 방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똑같아요. 양쪽 다 항목별 금액을 똑같이 입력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부가세 우선의 방식에도 187만, 아니 877만 7,599원 이렇게 입력하고, 또 이제 그 항목별 부과 방식에서도 똑같이 입력을 했다고 하면, 이게 부과 마감을 하면요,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관리비조에서 보면 요 빨간색 네모칸 만큼이 달라집니다. 이 빨간색 부분에 이제 얘 부가세 우선 방식인 경우에는 당월 부과액이 이제 여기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저기 화면에서 부가세 우선 방식의 요 관리비 부과 금액 있잖아요. 부과 금액의 총액, 요게 금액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이제 항목별 부과 방식 같은 경우는 여기에 부가세가 더 얹어져서 부과가 되는 겁니다. 677만 7,520원에다가 30만 4,110원이 더 얹혀져서 당월 부과액이 708만 1,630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똑같은 금액을 놓고 이제 입력을 했다고 하면 금액이 부과되는 금액 자체는 달라지는 거죠. 부가세가 포함이 돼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관리비 부과 처리에 입력할 때 아파트에서 하고 비교가 좀 되는 게 뭐냐면, 과세 부분에 비과세, 과세가 따로 이제 그 부과 항목을 입력할 때 과세, 비과세를 따로따로 표시를 해요. 이제 특히 일반 관리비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일반 관리비를 다 비과세로 했는데 일반 관리비 같은 경우 이제 보통 과세, 비과세를 나눠서 이제 과세인 경우는 카드나 세금 계산서를 받아서 이제 돈을 지급한 경우에는 이제 과세로 입력을 하고, 또 일반 관리비 같은 경우는 아니 저기 그 도장 같은 거 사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 신발 고치는 그런 데서 도장을 사면은 거기서는 그냥 그 간이 영수증을 해주잖아요. 거기에는 세액이 포함이 안 돼 있죠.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부과하기 위해서 일반 관리비에서는 과세, 비과세를 많이 나눠서 하고요. 여기 2단지 같은 경우는 수선 유지비를 과세, 비과세 따로 나눠서 하긴 했지만 비과세 계정은 잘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기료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서는 세대 전기료, 공동 전기료, 또 TV 수신료 요 정도만 표시가 되게 해놓잖아요. 부과 입력할 때. 그런데 이 상가나 집합 건물에서는 이제 과세, 비과세를 따로 구분해서 이렇게 세밀하게 좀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 전기료, 또 세대 전기료, 공동전기료는 과세로 이제 해놓고 전력기금, TV 수신료 같은 경우는 비과세로 설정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수도료는 비과세니까 이제 비과세로 해놓고요. 예, 일단은 여기까지 저희 이제 그 집합 건물에서 회계 처리할 때, 이제 부과할 때 이제 좀 신경 써서 봐야 되는 거 또는 설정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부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